아! <laughs> 야, 웃으면 어떡해! 아, 아, 잠깐, 아, 잠깐만. 아, 지금은 준비되면 이게. 아. <laughs> 야, 이씨. 남자는 기죽으면 끝이야. 누가 고를 거린 거야? <laughs> 귀에 피 이렇게 하려면 초고추장이라나? 왜? 보이겠지? 응.
한 칠천 번째?
이거 어디다 지는 거야? 각자 구독자 수만큼 만난다.
각자 각자 구독자 수만큼 만든다.
왜 그래?
이상해 이게 나
근데 이거 이거 뭐고 이쪽에서 보고 있어라. 어. 아니 얼굴 보고 있어요. <laughs> 눈부시나. <laughs> 눈부시나.
아!
이거 찍으려고 날 불러낸 거야?
이거 지워 하고 가시면 돼요.
어, 다시 올게. 이거 지워!
아! 아이고, 끝났어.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추석입니다. 저는 오늘 동네 사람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는 핫플 직전에 중국집이 있다고 해서 인천 서구 가정동에 와봤는데요. 주차는 가게 앞에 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 가게 앞쪽에 교통이 많은 베스트 드라이버 분들의 방문 기다리겠습니다. 가게 영업시간과 휴무일입니다. 가게는 테이블 여섯 개 정도가 보였고 안쪽에 살짝 자리가 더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원래는 가격도 그렇고 맛도 괜찮다는 짬뽕이 궁금해서 간짜장, 짬뽕, 볶음밥, 탕수육을 시켜보려고 했는데 매번 중국집에서 비슷한 것만 시켜 먹으니까 질린다는 분들이 계셔서 다른 요리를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부담되더라고요. 근데 여기 코스 요리와 런치 세트가 있어서 저는 런치 세트 이 인과 짬뽕만 단품으로 주문해봤습니다. 기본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단무지와 새콤한 양배추 절임, 그리고 짜사이는 알겠는데 여기 밑에 보니까 요거, 요거는 뭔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물은 물통에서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아, 예, 감사합니다. 먼저 코스용 양장피 나왔습니다. 오징어, 당근, 오이, 칵테일 새우, 해삼, 해파리와 함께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 메뉴 유산슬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삼과 팽이버섯, 칵테일 새우와 청경채 등 맛있게 볶아서 내어주셨습니다. 이거를 뿌려서 뿌려야 되나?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
감사합니다.
그 다음 단품으로 시킨 짬뽕 나왔습니다. 재료는 홍합과 조개, 대왕오징어, 위소라, 버섯을 보니까 짬뽕이 불맛이 날 것 같습니다. 면은 뭔가 살짝 생면 같은 비주얼이네요.
아, 굉장히 묵직한 국물이에요. 고기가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고기 짬뽕 같은 그런 묵직하면서 불맛이 좀 있는 음, 그런 짬뽕이에요. 매콤한 맛도 있어요. 자극적인 맛이에요. 간이 좀 세요. 어, 좀 매운데?
내가 좋아하는 거다 다 먹었는데.
음. 어, 맛있다. 음. 살짝 달달하면서 소불고기 같은 맛 살짝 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짜장면 나왔습니다. 코스에 딸린 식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릇부터 많이 작았습니다. 근데 무순을 올려주니까 뭔가 고급 중식당의 짜장면 느낌이 나네요. 고춧가루는 필수죠. 이렇게 뿌려서 비벼 먹어볼게요. 그 다음 식사 볶음밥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볶음밥 비주얼이었고요. 밥알의 뭉침 정도는 이 정도입니다.
짜장면은 이제 두 입, 세, 많으면 세 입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난 것 같은데. 볶음밥 먹어볼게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볶음밥 그 맛. 계란이 이렇게 잘게 다다다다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곳곳에 박혀 있어서 계란 맛이 엄청 많이 나는. 요리들이 맛이 확실히 괜찮아요. 재료 상태도 그렇고 너무 괜찮은데 양이 아무래도 우리가 코스를 시켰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은 양이 살짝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음,
음, 맛있네.
음, 요리들 확실히 맛있어요. 요리들이. 음, 음.
근데 짬뽕이 오천 원이에요.
아, 그래?
요즘 짬뽕 오천 원 거의 솔직히 보기가 쉽진 않은데, 음, 음, 음. 양을 좀 보는 경향이 저는 있기 때문에 또 어떤 분들은 또 보시기에 아, 요리인데 뭐 저 정도 나와도 저 가격이면 뭐 그렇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이제 각자 본인이 느끼는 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요리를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야? 우리 코스 요리. 근데 어떻게 오천 원어치 뭐죠? 짜장면이 딱 그 이사한 날 먹는 짜장면. 그지?
근데 짜장면은 일반 중국집 기본 짜장보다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사한 날 이사하고 먹는 <laughs> 그런 맛이 뭔가 맛있는 그런 느낌이 추가된 느낌의 맛있는 짜장이에요. 음. 근데 아, 요리 아우 맛있네. 볶음밥은 짜장 소스 없이 드시다가 여기 좀 느끼해질 수 있거든요. 그때 짜장 소스 딱 얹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짜장 소스가 이 계란 맛하고 다 이게 잡아먹어가지고. 음, 음, 음. 마지막 디저트 뭔지 한번 볼게요. 겉에가 그 던킨 도너츠 그거 설탕 그거 입혀 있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입혀 있어요.
탁 들었다. 아니야? 오.
달달하네. 옥수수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음, 음, 음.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이렇게 중국집에서 한 끼 잘 채우고 나왔습니다. 명절에 가족과 친척분들 모두 서로 얼굴 붉히지 않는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